안녕하십니까. 네, 진조롱이 인싸 따라잡기. 저번에 제가 우비하, 우비에서 이제 어 우비로 비 맞기, 우비 아니야, 우, 우비. 이번엔 할 건 무엇이냐? 바로 이겁니다. 머니건. 보입니까? 야, 이게 이제 추석에 이제 나를 찍어줄, 나를 잠깐 찍어줄래? 이 나, 나 보이니?
아니, 진조롱이 씨보다 총이 좀 더 중요해요.
아, 나 보여? 나 보이냐? 야! 이게 추석에 이제 동생들 돈 줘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아 쉽게 만 원이다 이렇게 주면은 별 재미가 없잖아요. 사촌 꼬맹이들 얼굴에다 푹 돈이다 막 이러면서 이렇게 주려고 하나 샀습니다. 자, 열어보면 수프림 딱 총 싹 있고, 그리고 뭐야, 머니 다발도 있네. 여기 딱 보이나요? 이 머니 다발 딱 있는데 요거 그냥 어떻게 쓰는 거야? 어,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갑자기 지금 튀어나온 거지? 여기 그냥 어 이거 그냥 돈 누르는 거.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면 이런 거 있네요. 이거 보여요? 자, 야, 불량식품이야 이거? 아니, 변비 걸린 것 같은데 돈이? 야, 변비 걸려가지고 돈이 똥처럼 나오네. 뿌직뿌직거리네. 이거 뭐야? 아니 잠깐만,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닌데? 내가 생각했던 그림은 약간 이런 그림인데? 허허, 왜 이렇게 돈이 안 나가냐? 이, 야, 사기당한 거 아니냐? Ready go. 사기당한 거 같은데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 이게! 오, 뭐야? 방금 마지막에 좀 잘 나가지 않았어? 야, 방금, 어, 잠깐만, 나 희망 봤다. 희망 봤다. 오! 방금 봤어 마지막에? 야, 이거 약간 뭐 있는데? 일단은 그러면은 제가 요, 자, 기다려보세요. 내가 이걸 위해서 준비한 게 있어요, 여러분. 잠깐 기다려봐. 와! 제가 이걸 준비해왔죠.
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.